삼 주 만에 모공 끼임이 많. 짠! 올해 신상으로 나온 디보티드 투 칠리. 음영을 더 넣어줄게요. 포인트를 줄게요. 오늘 메이크업 완성! 사실 제일 기대하고 있는 이 그레이 렌즈. 이런 색상인데요. 발색을 해볼게요. 아, 진짜 다 하나씩 소장하고 싶어요. 이것 봐, 비주얼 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도입니다. 오랜만이죠? <laughs> 환경도 좀 바뀌었는데요. 바로 제가 지금 본가에 내려와 있습니다. 앞으로 일 년간 여기에서 일 년 동안 지낼 예정입니다. 이렇게 된 관계로 남자친구와 매일매일 보다가 이제 드디어 <laughs> 롱디 커플이 되었는데요. 원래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보기로 했다가 이번에는 설 연휴가 끼어서 오늘 드디어 삼 주에, 삼 주 만에 보는 날인데요. 부산에 갑니다. 부산에 가는 날인 만큼 화장도 예쁘게 해봐야겠죠? 그럼 저와 같이 데이트 Get Ready With Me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일단 먼저 귀걸이를 끼워줬어요. 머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가 좀 길어서 뒤에를 자르고 펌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어제 한 머리라서 아직 펌이 탱탱해요. 우선 이니스프리의, 어, 보이시나요? 이니스프리의 블루베리 선크림을 써주겠습니다. 날이 그래도 낮에는 팔 도? 칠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스를 너무 촉촉하게 깔아주면 빠른 시간 내에 무너지는 게 보였어요. 요즘 들어서. 그래서 베이스는 겨울이지만 좀 가볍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반이어서 얼굴이 부어있습니다. 양해해주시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코드에 뭐라고 읽어야 되지? 글로우 컬러? 아, 코드의 글로우 컬러 프라이머를 써줄게요. 소량만 해줄게요. 기름 많이 지는 코 부분 위주로. 그다음에 눈가에도 조금만 발라볼게요. 끝! 바로 나스의 파운데이션을 써주겠습니다. 이번에도 조금씩 짜면서 써줄게요. 굉장히 붓끝에 소량만 묻혀서 도포해줍니다.
열두 시간씩 화장을 지속할 예정이라서 지속력이 중요한 화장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얇게 여러 번 깔아주겠습니다. 모공 끼임이 많은 코 주변에는 좌우 상하로 쓸면서 모공을 메꿔줄게요. 다음에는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에 얇게 한 번 더 깔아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볼 중앙 부분에 붉은기랑 뾰루지가 많아서 그걸 얇게 한 번 더 덮어줄게요. 그 다음에 남은 양으로 목 부분까지, 그다음에 더 남은 양이 있다면 다크서클 경계선 라인에 터치를 해주면서 다크서클을 없애볼게요. 그 다음에는 캔메이크의 컨실러를 사용해서 다크서클을 한 번 더 가려주겠습니다. 일 호 컬러 중에 제일 어두운 컬러를 사용할게요. 다크서클의 경계 부분에 그어줍니다. 다음에는 손으로 자연스럽게 블렌딩되게 힘을 빼고 터치해줄게요. 짠! 눈썹을 그리기 전에 옆에 잔 눈썹들을 눈썹 집게로 뽑아줍니다. 누른 상태에서 뽑아줘야 돼요. 그리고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눈썹 아이브로우가 없어져서 초콜릿 봉봉 아이섀도우로 눈썹을 그려볼게요. 납작한 브러쉬를 사용해줍니다. 제가 눈썹을 뒤에를 원래 잘랐었는데 다시 길렀어요. 제 눈썹 모양에 맞게 그려줄게요. 생각보다 이 초콜릿 봉봉 컬러가 오래 가더라고요. 지속력이 좋았습니다. 그다음에 헤비 로테이션 라이트 브라운 색상으로 눈썹 색을 입혀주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이월 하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 다 담아왔는데요. 아니고 하나하나 뜯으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말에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 이렇게 총 립스틱 세 개랑 립글로즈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요. 뜯어볼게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나온 맥 데즐글라스 제품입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의 색깔은 To Work for Gifts라는 색상이에요. Burning Love라는 색상입니다. 제가 이런 실제로 보시면 음, 보라빛이 많이 함유된 퍼플 버건디 계열의 색상이에요. 색상은 A Little Tamed, nudy하고 베이스로 바르기 좋은 핑크 계열의 연핑크 계열의 색상입니다. 올해 신상으로 나온 Devoted to Chili. 아마 기본의 맥 칠리보다는 좀 더 흰기가 많이 들어간, 그리고 좀 더 브라운 색상이 감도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발색 보여드릴게요. Devoted to Chili, Burning Love, A Little Tamed, Dazzle Glass Gold, 골드 펄이 들어간 립글로스입니다. 베이스로 이탈 프리즘의 피넛 쿠키를 발라보겠습니다. 음영을 넣어줄게요. 사용하고 있는 브러쉬는 피카소 이백칠 에이번 브러쉬입니다. 눈 앞과 뒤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같은 초콜릿 봉봉으로 삼각존에 음영을 더 넣어주겠습니다. 오랜만에 어반디케이의 팔레트를 사용해서 음영을 더 넣어줄게요. 여기 허 데빌이라는 색상으로, 이 색상으로 색조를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 붉은 빛을 더해줄게요. 그다음에 앞머리에도 살짝 색감을 넣어줄게요. 더샘의 에코소울 파워프루프 초슬림 아이라이너 비알 공삼 테디 브라운을 써서 굉장히 얇은 건데요. 써서 점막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브로웨이 장담의 젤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마저 그려볼게요.
일자로 이렇게 처지게 그려보았습니다. 엔퓨고 붉은 버건디 색상의 섀도우를 사용해 아이라인을 블렌딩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맥의 멀치 색상을 사용해서 눈 앞머리에 앞트임 효과를 주겠습니다. 붓을 세로로 세워서 눈이 살짝 트여 보이게 해줄게요. 다음에 붓에 남아있는 색상으로 눈 중앙에서부터 아이라인 끝부분까지 일자로 그어준다는 생각으로 붓을 그대로 끌고 올게요. 손에 많이 털어서 해주세요. 제 눈같이 뒤에가 살짝 막혀있으신 분은 좀 눈이 커 보이게 하거나 눈이 덜 치켜 올라가게 보이게 하려면 이 방법이 좋아요. 짠! 뷰러를 사용해서 눈을 찝어 올려주겠습니다. 히트 팔레트의 온스, 제일 앞에 있는 온스 색상을 사용해서 펄감을 좀 넣어줄게요. 좀 넣어주시고 럼브레라는 색상을 사용해서 눈두덩 중앙에 포인트를 줄게요. 이 색상입니다. 다음에 이니스프리의 트윙클 글리터 별 총총 실버 색상을 사용해서 애교살을 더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겠습니다. 앞머리에서 동공 중앙 부분까지만 살짝 쓸어주겠습니다. 짠! 완성! 초콜릿 봉봉 색상으로 눈 앞트임 효과를 더 줄게요. 지금 아빠가 깨어나셔서 거실에 티비와 신문을 보고 계십니다. 약간의 잡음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그 점 <laughs> 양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어떻게 네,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애교살 글리터를 강하게 넣어주었기 때문에 그만큼 음영도 더 강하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삼각존 부분에도 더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키스미의 롱앤컬 마스카라 써서 눈썹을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딩을 해보겠습니다. 아리따움의 매직 컨투어링 크림 넘버원 딥 브라운 컬러로 할 텐데요. 어두운 브라운 색상을 사용해주겠습니다. 광대 옆쪽, 턱, 그다음에 턱 끝에 V 모양으로 바깥쪽으로 당기듯이 쓸어줍니다. 너무 세게 하면 베이스가 밀릴 수 있으니까 살살 힘을 풀어서 해주세요. 그다음에 스펀지에 남아있는 남은 양으로 코끝을 세워줄게요. 코포를 줄이고 입술을 도톰하게 보이기 위해서 아랫 입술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눈이 들어가는 푹 파진 부분에 음영을 주면 눈이 들어가 보이고 코가 나와 보이면서 입체감이 살아요. 끝! 블러셔를 해줄게요. 클리니크의 누드팝을 사용해서 베이스 블러셔 컬러로 깔아주겠습니다. 광대 끝부터 안쪽까지 이렇게 쓸어줄게요. 파피팝 색상으로 볼 중앙에 살짝만 포인트를 줄게요. 끝! 클리오의 프리즘 에어 하이라이터 골드 쉬어 색상을 사용해서 하이라이터를 얹어줄게요. 이마, T존, 코는 원래 좀 긴 편이라서 코 중앙 부분까지만 하고 코 끝부분에 살짝 원래 코 길이보다 좀 더 윗부분에 해서 코가 좀 더 짧고 올라와 보이도록 준 다음에 언더 꺼져 있는 부분에 저는 여기 앞에가 꺼져 있어서 여기 살짝 살릴게요. 그리고 다음에 눈썹, 그다음에 입술 부분 아래에도 해줄게요.
턱이 살짝 들어간 편이라서 아래 입술에도 음영을 넣어줍니다. 팔자. 새로 산 맥 립스틱 중에 두 색깔을 써서 한번 얹어보겠습니다. 파운데이션 브러쉬에 남아있는 파운데이션으로 입술 색을 먼저 죽일게요. 그다음에 짠! 예쁘다. 조금만 더 진하게 해볼게요. 진짜 매트한데 바르면 그렇게 매트하지 않아요. 이렇게 짠! 오늘 메이크업 완성! 촬영할 때는 렌즈를 끼는데 오늘은 바로 데이트를 출발할 거고 하루 종일 밖에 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렌즈는 착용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헤어도 새롭고 립스틱도 새로 <laughs> 오늘 뜯은 따끈따끈한 립스틱을 발라서 기분이 좋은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기분 좋은 즐거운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바로 뵙고 바로 이어서 하울 촬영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그럼 이어서 하울을 진행해 볼게요. 제가 맥을 소개해드렸잖아요. 맥 제품 네 가지를 사면서 얻었던 사은품인데요. 바로 파우치입니다. 이렇게 증정용이라고 되어 있고 sparkle 파우치예요. 뭔가 잘 떨어질 것 같긴 하지만 이렇게 예쁜 포인트도 달려있고 뭔가 연말에 들고 다니기 좋을 그런 파우치예요. 이렇게 주머니 하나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건 아마 증정용이라서, 증정용이라서 구입은 안 될 것 같고 제가 사은품으로 받은 거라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잘 쓸게요. 그 다음에는 연말에 제가 구입했던 렌즈가 세 가지 있는데요. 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투 플러스 원 행사를 하더라고요. 제가 구입한 색상은 브라운 색상 두 가지고 그레이 색상 하나인데요. 브라운 색상 하나는 Spanish one day brown 색상이고 저는 렌즈를 지속적으로 끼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one day로 구입을 했습니다. 하나에 이십 피스가 들어있는데요. 하나에 이십 피스니까 한 번 낄 때 눈 두 개를 쓰니까 총 열 번, ten days 동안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정말 시크리스 쓰리콘 내추럴 브라운이거든요. 직경이 되게 커요. 그래서 좀 더 눈동자가 커 보이고 싶은 날에 하면 좋겠다 싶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사실 제일 기대하고 있는 이 그레이 렌즈. 실제로는 뭐 브라운이랑 그레이가 살짝 섞여 있는 게 보이시죠? 제가 앞으로 메이크업 촬영할 때 종종 자주 등장할 거예요. 이때까지는 제가 <laughs> 겨울, 작년 전후로 해서 샀다고 하면 이번에는 봄을 맞이해서 이천십구 년을 맞이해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브이디엘의 팬톤 컬러와 콜라보한 팔레트인데요. 리퀴드 치크 제품이랑 립스틱, 리빙 코랄이라는 립스틱 색상을 구입을 했습니다. 패키지가 팬톤이 선정한 올해의 컬러인 이런 코랄 색깔로 구성되어 있어서 진짜 이번 봄에 많이 사용하게 될 제품인 것 같아요. 사은품으로 이것도 주더라고요. 그립. 안 그래도 떨어졌는데 제 핸드폰에 붙여야겠어요. 너무 예쁜 거 아닌가? 이게 패키지도 핑크핑크하고 완전 핑크보다 약간 코랄 핑크에 가까운 여리여리한 색상의 컬러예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를 패키지 뜯는 것도 너무 재밌네요. 이번 라인에 같이 나온 립스틱이 사실, 사실 세 가지가 있어요. 코랄색도 너무 형광빛이 많이 돌면 저랑 안 맞을 것 같아서 그나마 저 색상이 맞을 것 같아. 이거 너무 예쁘다. 패키지 왜 이래? <laughs> 패키지 왜 이렇게 예뻐? 이 브이디엘이 약간 장난감 같으면서도 색상을 너무 잘 뽑아내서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여기는 약간 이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컬러감이 나옵니다. 이런 색상인데요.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크레파스 같이 너무 부드럽게 발색돼요. 색상 이름이 리얼핏 벨벳 립스틱의 오백팔 번 오렌지 닷컴이에요. 그래서 약간 오렌지빛이, 오렌지빛과 핑크빛도 돌면서 말 그대로 코랄코랄한 뭐 cool tone, warm tone 상관없이 누구나 어울릴 만한 그런 발랄한 컬러예요. 그러면 치크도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매니큐어처럼 나와 있는데요. 지금 펴바르기 전은 약간 흰기가 많이 도는 코랄 핑크 색상이고요. 묽은 수채화 물들듯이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게 예쁜 색상이 됐어요. 진짜 부드럽고 엄청 빨리 스며들어요. 빨리 스며들어서 한번 펴바를 때 좀 조심해서 펴발라야 될 것 같아요.
사실 팔레트가 정점이죠. 여러분 이거 패키지 보세요. 패키지 보세요. 어떡해? 패키지 왜 이렇게 예뻐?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죠? 무슨 사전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뭔가 브이디에서 팬톤이랑 협찬해서 나오는 거는, 협찬? 콜라보해서 나오는 거는 진짜 진짜 다 하나씩 소장하고 싶어요. 이것 봐, 비주얼 봐. 뭐예요? 색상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실제 발색, 실제 보이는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명을 좀 내리면 이렇게 여러 각도에서 비춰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실제 색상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 색상이 발색이 제일 진하고 제일 강한 붉은빛이 도는데요. 이렇게 조금 더 여리여리한 색감은 정말 데일리로 자주 쓸 수 있는 색깔들만 모아져 있어요. 실제 활용도도 굉장히 높은 컬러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짠! 일월, 이월 하울 영상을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곧 봄이 되는 만큼 또 새로운 신상품들을 소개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메이크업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뿅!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바로 봬요. 안녕! 뿅!